안녕하세요. 비엠티입니다. 자, 스타크넷 airdrop이 임박했죠. 어, 제가 스타크넷 관련된 건 영상으로도 굉장히 많이 다뤄드렸습니다. testnet부터 해서 어, 중간중간에 이제 퀘스트 있을 때마다 안내를 드렸는데 꾸준히 잘 따라오신 분들은 분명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airdrop이 임박했다고 해가지고 손을 놓고 있으면 안 되고요. 해야 될 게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그리고도 신규 분들도 역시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진행해 두시면 분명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스타크넷 보시면요. 투자받은 금액만 무려 이억 육천만 달러가 넘고요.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자, 그리고도 레이어 투 airdrop 작업 우리가 하는 것들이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지케이싱크라든지 스크롤, 리네아 등이 있습니다. 관련된 영상들 모두 남겨놨으니까 보고 오시면 정말 좋습니다. 어, 일단 스냅샷은 찍었을 것 같다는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겠죠. 아직 기한은 남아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airdrop 발표될 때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럼에도 만약에 찍었다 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업이 있는데 그것들은 airdrop이 가능성이 있는 디앱들을 몇 가지 찍어 놓고 또 참여를 하면 우리가 스타크넷 자체 토큰도 받을 수가 있고 관련된 토큰들도 이중으로 더블 파밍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챙겨가면 뭐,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그래서 필요한 준비물을 좀 정리를 드리면요. 일단 기본 가이드, 어, 개념을 익혀야지 왜 이걸 하는지 이해가 가능하고요. 기본적으로 지갑 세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전 영상 한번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그 영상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남겨드릴 테니까 먼저 보고 오시고 그리고 나서 아젠트X 지갑이나 아니면 브라보스 월렛에다가 이더리움을 넣어두시면 됩니다. 어, 일단 뭐 또 거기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 들어서 어, 최소 금액을 말씀드리자면 영 점 오 이더리움은 가지고 계셔야 작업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브릿지하는 걸 하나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 보고 오시고, 어, 이제 브릿지를, 공식 브릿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해당 영상에서 브릿지를 바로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당연히 대신에 여러분들이 아젠트X라든지 브라보스 월렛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지갑 안에, 어, 이더리움이 없다면 해당 영상처럼 오비터 브릿지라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상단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체인에 있는 이더리움을 있죠. 예를 들면 내가 아비트럼에 이더리움이 있다. 그러면 여기 상단에 아비트럼 넣고 하단에 스타크넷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옮기실 자금을 이더리움을 입력해 주시고 send 버튼 눌러주시면요. 자, 컨펌. 자, 그러면 약 삼십 분 이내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어, 생각보다 스타크넷으로 도착하기까지 시간이 좀 걸려서 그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컨펌. 자, 그러면 아비트럼에서 스타크넷으로 전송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스탬프가 찍히고요. 어, 시간을 좀 넉넉하게, 어, 기다리시면 도착을 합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이제 아젠트 X라든지 브라보스 월렛으로 여러분들이 지갑을 연결했겠죠. 여기 보시면 연-, 스타크넷 연결하려면 두 가지 지갑이 필요로 합니다. 메타마스크, 스타크넷.
어, 전송하실 때 이미 연결하셨겠죠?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디앱으로 돌아와서 보시면요. 어, Nostra입니다. 여기는 어, lending 플랫폼이고요. 여기서도 이제 자체적인 포인트 제도가 있고 자체 토큰이라든지 스타크넷 토큰이 어, 배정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고요. 저는 아젠트X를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젠트X라든지 브라보스 월렛을 설치하고 계셨더라면 지갑에 이더리움을 가지고 계시겠죠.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더리움 있죠. 자, 클릭을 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뭐 영 점 이 개라든지 영 점 삼 개 많을수록 더 좋습니다. 그래야지 더욱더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 영 점 오 개의 이더리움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 개를 입력을 했고요. 자, 그리고 deposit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여기, 어, 이렇게 자물쇠가 우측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둘 다 이 화면처럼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 deposit 하게 되면요. 자, 이렇게 상단에, 어, 이렇게 에셋에 표시가 됩니다. 어, 그리고 manage를 눌러보시면요. 어, 출금할 때도 여기서 withdraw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백 퍼센트 출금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우리가 이제 한번 빌려줘야 됩니다. 자, 우리가 deposit을 했었죠. 자, 이제 borrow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이 입금한 이더리움이 있었을 겁니다. 여기서, 어, 오십 퍼센트만 눌러서 borrow를 해줍니다. 빌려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빌려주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 지갑에, 어, 이더리움을 또 다시 절반만큼 가져오게 되고요. 어, 그걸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이제 다시 또 lending, 어, 풍차 돌리기라 해서 또 다시 입금을 해줘도 되는데요. 어, 그렇게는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선택에 맡기겠고 아마 초보자분들은, 어, 그렇게 하는 걸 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복잡하기 때문에, 어, 풍차 돌리기 해보신 분들만 해보시고 초보자분들은 이더리움 예치하고 빌리는 것까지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여기서 이더리움을 클릭을 해서 deposit에다가 이더리움을 입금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manage 눌러서 borrow 버튼을 눌러서 오십 퍼센트를 누르고 빌린 것까지 진행을 한 겁니다. 자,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상태에서 내가 자금을 다 빼고 싶다 하면요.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게 빌린 겁니다. 여기서 manage를 눌러서 repay를 눌러주면 됩니다. repay를 누르고 여러분들이 빌렸던 이더리움 전부를 백 퍼센트 누르고 갚아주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빌린 거를 당연히 지갑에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뭐 이곳저곳에 사용한다 해가지고 이더리움을 다른 데 사용해버리면, 어, 갚아지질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지갑에 여러분들이 빌린 만큼의 이더리움을 가지고 계셔야 갚아진다는 거. repay 백 퍼센트 갚아주고요. 그러고 나서 여기 왼쪽에 눌러서 withdraw 버튼 눌러서 백 퍼센트 누르고 빼주면 여러분들이 지갑에 이더리움이 들어가게 됩니다. 쉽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오비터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 상단에 스타크넷 놓고 원하는 체인으로 놓게 되면 여러분들이 스타크넷에 있는, 있는 체인을 어, 이더리움을 메타마스크로 가져오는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계셔야지, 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은 이더리움을 넣고 빌린다고, 빌리고 이더리움을 가지고, 어, 이따, 이, 그렇게 사용하게 되면요. 포인트 탭을 눌러보시면 매일매일, 어, 포인트가 찍힙니다. 저는 어저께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포인트 랭크가 이렇게 찍힙니다. 저는 일단, 어, 여유가 된다면 이더리움을 더 넣을 생각이고요. 그렇게 해서 풍차 돌리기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풍차 돌리기가 물어, 어, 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어, 죄송합니다. 궁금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빌린 이더리움이 있죠. 이걸 다시 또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Deposit 그리고 또 오십 퍼센트 deposit. 근데 이걸 너무 많이 돌리면요, 이더리움이 이제 등락폭이 있게 되면 청산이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절대 권장드리지 않고요. 그냥 처음에 안내를 드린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포인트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Nostra 이것도 꼭 챙겨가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EKUBO인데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지갑 연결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갑 연동해 주시면요. 여기서 어, 유동성 풀을 예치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자 보시면요. 여기서 음, swap을 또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이따 안내를 드릴 거고요. 굳이 여기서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풀이라고 있죠. 풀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위치 만들기라고 있죠. 자, 클릭해 주시고, 자, 이더리움과 유에스디씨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어, 유에스디씨가 없는데요 하시면요. Swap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있죠. 이것을 일 대 일 비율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풀에다가 영 점 일 이더리움을 넣고 싶다. 그러면 영 점 일 이더리움만큼 또 유에스디씨로 swap을 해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 점 일 이더리움에 상응하는 유에스디씨로 한번 swap을 해주고요. 그리고 영 점 일 이더리움은 당연히 지갑에도 여유분으로 남아 있어야 됩니다. 자, 풀에 들어가서 위치 만들기, 이더리움과 유에스디씨 선택해 놓고요. 수수료 계층은 뭐 서-, 따로 만질 거 없습니다. 우리는 airdrop을 받기 위함이지 여기서 선택을 잘 해서 수수료를 많이 받는다는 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풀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길게, 어, 좁을수록 더 많은, 어, 수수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더리움 가치에 따라서 이 수수료의 위치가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기는 쉽지가 않죠. 코린이 분들은 어려울 겁니다. 여러분들은 끝, 끝. 어, 선택해 주시고 진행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더리움 가격이 이천백 달러보다 떨어진다. 그러면 여러분들 들어와서 유동성 풀을 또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되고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나서 선택은 이미 됐을 겁니다. 최소, 최대 가격. 자, 그리고 금액 지정. 여러분들이 넣고 싶었던 금액 영 점 일 이더리움을 넣게 되면요, 유에스디씨가 필요합니다. 어, 그런데 유에스디씨가 더 필요하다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swap 들어가서 swap 나머지 더해서 유에스디씨 충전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이 유동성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여기도 똑같습니다. 영 점 삼 이더리움, 영 점 오 이더리움 넣을수록 더 많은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자금 사정에 맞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유동성 풀을 추가하면 여러분들이, 어, 풀에 추가된 것을 홈하면서 확인해 줄 수가 있을 겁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StarkDeFi입니다. 어, StarkDeFi도 이제 생각보다 괜찮은 DEX 프로토콜이고요. 제가 여기에 이제 ambassador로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정보들을 발빠르게 안내를 받고 있어서, 어, 여러분들은 이제 초기에 선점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StarkDeFi도, 어, 자체, 어, 그랜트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자체 토큰과 그리고 더불어서 스타크 토큰도 받을 수가 있는 더블 파밍이 가능한, 어, 그런 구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Nostra도 그렇고 EKUBO도 그렇고 어, StarkDeFi도 그렇고 각자 토큰들이 분명하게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 스타크 토큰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 해주시고요. 아젠트 X로 연동 해줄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자, 여기 유동성 풀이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스타크넷 기반 유에스디씨나 유에스디티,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두 개 엮어서 풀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풀을 추가하게 되면요, 이제 multiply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swap할 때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 그 swap할 때 얻는 포인트를 가중치를 줍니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유동성 풀에만 예치한다고 해가지고 포인트가 쌓이는 게 아니고요. 어, swap을 통해서만 포인트가 쌓이는데, 어, 이 swap 포인트를 더 영 점, 어, 일 점 일 배, 뭐 일 점 이 배, 일 점 삼 배로 받고 싶다. 그리고 유동성 풀에다가 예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나는 그렇게까지 필요 없고 swap만 하겠다 하시면요, 그냥 swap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을 가지고 뭐 유에스디티 아니면은 유에스디씨 검색해 주시면 되겠죠. 어, 선택을 해서 swap해 주시면 포인트가 쌓입니다. 자, 자, 이렇게 나오죠. 근데 생각보다 이제 slippage가 조금 높아서, 어, swap하는 비율이 조금 안 좋지만 그럼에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포인트는 이럴 때 많이 얻어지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이 그 점 기억해 주시고, 자, swap 해주시고요. 자, 컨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transaction이 남고 그리고도 swap하는 거에 대해서, 자, 여기 보시면 leaderboard라고 있습니다. 어, 이거 이제 transaction error라고 뜨는 건 무시하셔도 되고요. 어, swap이 될 겁니다. 자, leaderboard 들어가 보시면 여기 여러분들이, 어, 이 코어가 보이실 겁니다. 이 코어는 이제 여러분들이, 음, swap 포인트 여기 보이시죠? 포인트에 따라서 포인트 랭킹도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 부분을 통해서 코어를 level up 시킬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코어를 이제 level up 많이 시킬수록 자체 토큰을 많이 받을 수가 있고요. 그 점 참고하셔서 여기 leaderboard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유동성 풀 예치하는 것만 간단하게 알려드리면요. 자, 여기 보시면 유동성 있죠? 여기서 스테이블로 웬만하면 넣는 게 좋겠죠? 여기서 여기 추가 있죠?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여러분들 지갑에 유에스디씨와 유에스디티 스테이블 코인 두 개가 있으면 됩니다. 당연히 둘 다 일 대일 비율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유에스디씨를 만약에 백 달러만큼 넣고 싶다. 그러면 유에스디티는 팔십육 점 육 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가 없다. swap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가지고 아래에다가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를 충전해서 swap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유동성 풀에서 추가, 그러면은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여러분들 밸런스에 뜨겠죠. 각각, 어, 입력해 주시면요. 여기에 활성화가 될 겁니다. 유동성 풀 추가까지 안내를 드렸고 swap에 대한 것도 안내를 드렸고 leaderboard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아비뉴인데 여기서는 이제, 어, aggregator입니다. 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을 해주시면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swap해주는, 어, DEX aggregator라고 해서 가장 적절한, 가장 저렴하게 수수료로 사용할 수 있는 덱스를 찾아서 안내를 해주는 그런 게이트웨이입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도 이제 자체 토큰을 받을 수가 있거나 아니면 스타크넷 토큰을 airdrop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갑 연동까지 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swap 트잭 찍을 때 있잖아요. 어, 나는 이제 생존 트잭을 찍고 싶다. 아니면, 어, 나는 이제 다양한 프로젝트에 대해서 트잭을 찍고 싶다 하면요. 여기서 들어가서 하시면 여기서 마이스왑이라고 또 뜨고, 뭐 아니면 뭐 EKUBO가 뜰 때도 있고, 뭐 이제 Nostra가 뜰 수도 있고, 아무튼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여기서 줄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계속 갱신이 되죠. 자, 내가 이더리움을 가지고 유에스디씨를 swap하고 싶다. 가장 적절한 게 뜹니다. 자, 여기 EKUBO가 뜨죠, 이번엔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트잭을 찍으면요. EKUBO도 트잭을 찍고 이 AVNU에서도, 어, 트잭이 찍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swap 트잭 찍을 때 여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매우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정말, 어, 이제 정리해 드리면요. 우리가 오비터를 통해서, 어, 브릿지하는 거 안내를 드렸고, Nostra에서 lending 플랫폼을 사용한 거 안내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EKUBO에서 여러분들이 유동성 풀 포지션 추가하는 거 안내를 드렸고, 그리고 StarkDeFi swap하는 거, 유동성 공급하는 거 안내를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AVNU에서, 어, aggregator, 어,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연결시켜주고 가장 적, 저렴한 수수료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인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transaction 남길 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가장 이제 나중에 이제 마지막인 영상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스타크넷 관련된 건요. 어, Nostra랑 EKUBO 그리고 StarkDeFi 그리고 AVNU까지 이 네 가지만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스타크넷 airdrop 받는데 문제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좋지만 어, 여러분들이 텔레그램에 꼭 들어오셔야 발빠른 정보들 그리고 뒷이야기들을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어, 우리가 이제 영상으로 airdrop 작업했던 것들 실시간으로 피드백도 드릴 수 있고 추가 정보들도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또 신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에드, airdrop 작업들 정리해 놓은 것들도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텔레그램 꼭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이번 스타크넷 airdrop 영상 가이드는 아마 어, 스타크넷 관련된 영상으로 마지막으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irdrop 받는 날까지 열심히 해두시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관련된 뒷이야기들도 역시나 텔레그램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